많이 맞췄네.
아니, 어제 그 저기 들어간 거지.
다마마님, 오늘 표정이 왜 그래요?
네, 아우, 이, 이, 얘, 저기, 이 펜댄스 망가진 것처럼 제 마음도 그러네요. 아우, 이 밖에다가, 어, 밖에서 이제, 그, 지금 우리 다육맘들 다들 지금 밖에 있는 애들, 전국에 계신 분들 다 들여놨을 것 같아요.
아이, 망가진 애들 지금
내일 영하 칠 도라고 하는데, 그 저희도 이제 밖에 이렇게 있던 아이들 좀 들여놨거든요. 나서 보니까, 들여놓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많이 망가진 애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거를 하고 있다가 이제 들이대서 지금 말씀을 드리네요. 안녕하십니까. 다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빠꾼입니다.
네, 저희 그 지난번에 그 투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 삼백 분 정도가 참여를 해주셨어요. 저희 커뮤니티에 보시면. 근데 결과가 나온 거에 대해서 우리 빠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팔십오 퍼센트 정도 분들께서 찬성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연장하시는 걸로.
연장하는 거를
그래서 그 결과를 승복하여, 예, 다마마님의 뜻에 따라 하겠습니다. 예.
안 따라하면 어떡할 건데. <laughs>
뭐 어떡해, 그냥 흥핏해야지 뭐.
그래서 아니 그래서 아니 그래서요. 그러면 어떻게 연장을 해야 되나요? 연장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조피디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예. 총 투표 인원이 한 삼백 분 가까이 되시고요. 그 투표 인원 중에서 한 팔십오 퍼센트 이상 고객님들께서 건달토 소생토 할인 행사 연장에 찬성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요번에 달력을 그렇게 해서 보니까 저희가 십이월 삼십일일을 딱 맞춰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내년에 개편되는 건달토 소생토 이제 키로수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삼십일이 보니까 금요일이더라고요. 십이월 삼십일 오전 열 시 이전에 입금하시는 고객님들께 이제 할인가 육 킬로그램 만 원에 그렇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이월 삼십일 아니죠. 삼십일 맞습니다.
오전 열 시.
삼십일 오전 열 시 이전 입금하시는 분께입니다. 삼십일 오전 열 시 이후에 입금하시는 분은 배송이 일월 이일에 나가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할인 이벤트를 적용시켜 드리긴 어렵고요. 새롭게 변동되는, 어, 뭐 삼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뭐 십구 킬로그램까지 이렇게 변동을 할 계획인데, 그렇게 변동되는 키로수에 저희가, 어, 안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그 공지사항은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여러분들 그 밖에서 다 이제 다 들어왔잖아요, 안으로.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애들이 좀 이렇게 지난번처럼 소인제처럼 망가진 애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그냥 우리가 그냥 없애버리기는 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아, 그래도 나는 이제 귀찮으니까 그러면 버리지 마시고요. 그 그냥 큰 화분이나 아니면 작은 삽목판이나 이런 데다가 그냥 꽂아만 놔두세요. 근데 꽂아 놓으실 때는 이렇게 뿌리 상태를 확인을 해서 건강한 아이들로만. 요거는 이제 다 이제 뿌리가 아주 완벽합니다.
그래서 아까 다 조사 놓고 계셨잖아요.
어, 저 아주 조, 조, 조사, 아주 조샀습니다. 그래서 아까 왜 기분이 안 좋았냐면 뿌리가 썩어가지고 기분이 안 좋아요.
보니까 저희 흙이 아니네요.
예, 맞습니다. 이거는 저기 물건을 그 구매해 갖고 온 거죠. 그 저희가 그냥 구매한 채로.
그냥 각 전국에 있는 농장 돌아다니면서 다마마님 물건 잡으러 다니시잖아요. 거기서 쓰는 흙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다 그 농장마다 다 좀 흙이 좀 달라요.
근데 뿌리가 상했다 그러시길래, 이게 왜냐면 제가 저희 흙을 담당해서 만드는데 저희 흙은 조금 확률이 좀 낮은 것 같아요.
네, 네.
뿌리 잘못될 확률이. 배수가 워낙 또 잘 돼가지고.
네, 그렇죠. 아, 아니, 그래서요. 이제 어쨌든 뭐 그 배수도 그렇고 균에 의한 것도 그런데 거기까지는 우리가 몰라요. 근데 하지만 깍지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뿌리를 확인을 하신 후에 어, 그냥, 어, 예쁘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조그만 미니불에다 꽂아도 이쁘겠지만, 아, 나 귀찮아. 그러면은 이렇게 넓은 데다가 꽂아만 놓으셔도 돼요. 그런 게 요런 겁니다. 작년에 제가 좀 망가져 있던 아이들을 다 이렇게 그냥 꽂아만 놨더니 다시, 다시 새 뿌리를 다 얻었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제 화분에다 옮겨주면 아주 예쁜 그런 모양을 가질 거고요.
아, 이게 새 뿌리 다 얻은 제품이라는 거죠?
어, 제가 지금 그 레드베리, 레드벨벳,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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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레드베리, 레드베리, 레드베리를 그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하다가 좀 안 좋은 애들, 두수 적은 애들을 그냥 밖에다 방치를 했는데, 지금 이제 여러분들도 베란다가 협소하지만 저희도 그래요.
레드베리죠.
밖에 있던 게 다 들어오다 보면, 그래서 요거를 예쁘게 한번 심어 놓으려고, 이거를 그냥 저, 저는 어, 예쁜, 그러니까 왜냐면 이런 종류, 베리 종류는요, 넓게 있는 것보다, 넓게 있는 것보다 좁은 화분에 있을 때 더 그 예쁨을 발휘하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제가 심어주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아, 요런 거는 요럴 때는 요렇게 심어놓으면 어떨까. 그 심어준 또 이렇게 후의 모습도 같이 감상하시면서 같이 한, 함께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우리 빠꾼 요거 옆에 잠깐 놔주시고요. 일단 레드베리부터 해볼게요.
예.
제가 레드베리를, 아, 지금 요런 화분하고 요 화분하고 지금 제가 갖고 온 게 요 화분하고, 어, 요 화분 이렇게 세 가지를 선택을 해봤는데, 어, 사실은 요 화분에 아주 예쁜 식물이 심어져 있었어요. 세월이 아이를 데려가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아쉬워서 요 화분 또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심을지 안 심을지 몰라요. 일단 준비만 해봤습니다. 일단 여기에는 무조건 잘 어울려서 여기다 먼저 한번 심어볼게요. 일단 제가, 어, 화분이 작은 관계로 이탈리아 볼 같은 경우는 입자가 커서 이렇게 작은 화분에는 조금 안 좋은 것 같고요. 저는 여기 실내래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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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노숙장 같은 그런 부-, 환경을 가진 하우스라도 일단은 어, 건달토로 심을 거예요. 왜냐면 베리 종류 아이들은 잘못하면 웃자람이 엄청 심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그냥 베리 종류는, 베리는 어, 이렇게 건달토에다가 심는데, 그냥 일률적인 모습으로 여태까지 심었다면 지금은 약간, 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런 모양으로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 베리 종류 아이들, 뭐 그 오로라나 뭐 홍, 홍, 홍어? 뭐 요런 종류의 아이들은요, 어, 상당히 그 화분이 타이트하게 심으셔야 돼요. 무-, 물론 제가 그 러블리 로즈 도도하게 키우기에서 보여드렸듯이 아주 타이트하게 심지 않으면 잘못하면 가정에서는 웃자랄 수가 있어요. 웃자란다는 게 그냥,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커서 미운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어, 콩나물, 콩나물 자라듯이 해서 힘없이 그렇게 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어야 할 게 가장 중요한 팁은, 어, 아주 타이트하게 심어라. 그리고, 어, 흙은 꼭 건달토를 사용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딱, 네, 그렇죠.
베리 종류 심을 때는요.
베리 종류 심을 때는 그, 그 오로라, 뭐 홍옥 요런 종류 있어요. 베리, 그러니까 라즈베리 아이스 뭐 이런 게 아니라 요렇게 저기 레드베리 요런 요런 어, 그렇죠.
자, 이렇게 포도처럼 생긴 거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탱글탱글한 애들, 요런 애들 심을 때는 네, 네, 요렇게 해가지고 심으셔야지만이
네네. 바다, 바다 포도처럼 생긴 애들.
그렇네.
그냥 뭔 포도?
바다포도처럼 생겼네.
바다 포도.
바다포도.
바다에 포도가 있어?
그 막 씹어가지고 에이에스엠알 하는 거 있어요, 젊은 애들.
아, 그래요?
예.
그거 몸에 나쁜 거 아니에요?
예, 어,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예요.
아, 그래요?
해초, 해초인데 딱 요렇게 생겼어요, 딱.
어. 아, 그래요? 왜 나는, 나는 나이가 있는데 왜 그걸 아직, 아직 한 번도 못 접해봤지?
오독오독하고 맛은 없어. 아, 이거 일본에서 원래 먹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원래 잘 안 먹는데 그게 오독오독하는 소리가 나니까 유튜브에서 이제 에이에스엠알 이런 거 유행하니까, 예, 그게 보면은 다 먹는 애들 보면은 별 맛은 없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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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예요? 어. 아, 그래요?
어, 맛있는 거면은 내가, 제가 어머니에 이렇게 한번 드시러 가자 그러지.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사갖고 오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거 맛있대요 이러면서.
나 그래서, 그래서, 어, 그렇지. 그래서 나는 지금 왜 내, 나는 왜 따였을까? 왕따였을까?
아니야, 아니야. 저도 안 먹어봤어요. 근데 맛없다 그러게 굳이 내가 그 일본에서 들어오니까 비싼데 굳이 맛없는 걸 내가.
아, 맛없는 걸. 우리, 지- 우리 맛없는 거 먹으면 제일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아, 그럼요.
음, 맛있는 거 먹어야죠.
기왕이면은, 예.
그렇죠? 어.
맛없는 거 먹고 배부른 게 제일 싫어.
음, 음, 음.
오, 예쁘네.
어, 전에는 제가 요거를 그냥 일률적으로 심는 방법을 많이 택했었는데, 굳이 뭐 일률적으로 심는 것보다는 그냥, 그냥 이렇게 막 그냥 들쭉날쭉, 어, 들쭉날쭉하게 그 자연스럽게 그렇게 심는 것도 멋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똑같이 비슷한 애들 맞춰 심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는 한번 그런 방식으로 하는데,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겁내하실 거 없으세요. 지금 굉장히 여러분들 힘들어 하시는 게, 그, 얘는 지금 저희가 얘기했지만 모내기 합식법 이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너무 이게 작고, 어, 뿌리는 또, 어, 좀 그 모내기 하기에는 좀 이렇게 가는 뿌리로 돼 있기 때문에 힘든데, 그래도 그냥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여러분들 이런 거 없으면 그냥 그 플라스틱 티스푼 같은 거 있잖아요. 그 그 뭐 이렇게 베스킨라빈스 이런 데서 주는 것 같은 걸로 여러 번 하세요. 여러 번. 못하면 여러 번 하면 돼요. 자, 그 여러, 여러 번 하다 보면 이게 다 들어가요. 그래서 꾹꾹 눌러서 이제 빈틈이 없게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요렇게 하면은 아까 막 진짜 그 제가 그걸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그걸 보셨으면은 어머 그 개가 얘 맞아? 하실 거예요. 엄청 산란했어요. 심란했어, 심란했어. 아니 도대체가 말이야. 이거 있잖아요. 그 얘도 이꼬지 돼요. 너무 재밌어요, 이런 애들. 요렇게 해서 요거 하나 이렇게 해봤고요. 그러면 제가 이제 그, 그 마음속에 있던 이 화분에다가도 요 남은 애들을 한번 심어볼게요. 그 여러분들은 간접 경험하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화분에다가 뭐 다 심어보시고 하실 그럴 저기는 아니시잖아요. 가정에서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심는 걸 보시면서 아, 나중에 나도 이제 이런 게 생기면 이렇게 한번 심어봐야 되겠다 하고 머릿속에다 그려놓고 있으시다가 그때 돼서 이제 그 기회가 온다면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좋겠죠. 그래서 그냥 예.
그쵸. 여러 가지로 이제 심어서 견본을 보여주시니까요.
네, 예, 예.
그냥 마음에 드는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 그럼요. 여러분들 마음이죠.
그러니까 다 스타일이 또 다 다르니까.
근데 꼭, 예, 근데 제가 이거를 요, 여기 요만큼 이렇게 맞춰야겠다고 하, 놓은 것도 아니고, 어, 어저께 이제 우리 오는 고객님께서 요거를 원하셔갖고 제가 그중 좋은 걸 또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찌꺼기 갖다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찌꺼기 조금 그런데요.
음, 아니까, <laughs> 아, 찌꺼기는 맞, 맞아.
남은, 남은 아이, 남은 아이.
나, 어, 남은 아이, 남은 아이. 어.
아, <laughs> 찌꺼, 찌꺼기라고 그러면 버려야 될 것 같잖아요.
어, 그런데, 아, 그런데 그, 누가 이걸 찌꺼기라고 보겠어요. 근데 이 작은 화분 쓰는 게 아주 매력적인 게요. 어, 여기서 예뻐져요. 여기서 우리가 느끼지 못한 예쁨을 줘요, 얘네들이.
화분 자꾸 그렇게 많이 움직이시면은 제가 잡기가 너무 힘든데.
어, 그래서 잡기 힘들면 뭐 어떻게 할 수 없죠. 뭐, 그 니사정이죠. 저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죠. 제 사정이 아니죠.
아니, 아니, 아, 힘드신데 이거 심을 때 어쩔 수 없어요.
고객님들이, 고객님들이 보기가 힘드신 거죠.
안 움직이고 못해요. 한번 해보세요. 그럼 내가 잡을게요. 바꿔서 해볼까요, 우리?
조피디는 그거 분갈이를 못 하잖아요. <laughs> 어떻게?
아니죠. 하면 하겠죠. 지금 서당계 삼 년이면 뭐 안 되는데 삼 년은 안 됐어도 햇수는 이 년이에요. 아, 그럼 내년에 할래나? <laughs>
저 목표가 여기서 일하면서 분갈이 안 하는 게 목표인데. <laughs> 예, 다른 거 하고 <laughs> 이제 분갈이는 또 우리 옆에서 수제자 한 분 키우고 계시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그렇죠. 우리 빠꾼이 있죠.
저는 영상 편집하고 이제 흙 관리하고, 예, 흙, 흙 품질 관리가 중요하지 않나요?
그렇죠. 빠꾼이죠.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하죠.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우리, 우리, 네, 아니, 근데 우리 조피디가 하는 일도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분갈이 못한다고 이렇게 한 방 먹었네 제가. <laughs>
아주 일률적으로 흙을 만들어내잖아요. 그죠?
아유, 항상 품질을 그, 뭐, 같은 품질로 저는 만들어내죠.
어, 그러니까요.
같은 비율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주.
전자저울도 써가지고 저희 아주 그냥 무게도 정확하게 맞춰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이렇게 해서, 어머, 꼭 숲, 숲풀 같지 않아요? 숲? 숲 같지 않아요?
어, 화단 같네, 화단.
그리고, 어, 그리고 얘도 그냥 일부러 살려놨고요.
예.
이 아이도 어떻게 좀 살려볼까 하, 하는데, 어, 잘라보고요. 여기를 안 상했으면.
아, 안 상했네요. 그러면 이런 아이는 뒤에다가 그냥 이렇게 더부살이식으로 놔두면 여기서 뿌리를 내립니다. 음, 모내기 합식법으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뒤에다가 빈 공간에다 놔주면 지가 다 뿌리 내립니다. 이렇게 놔주면 될 것 같아요. 더 풍성하네요. 이번에는 펜덴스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제가 죽을 상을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 만약에 애들이 잘못될 것 같다 하면요, 미련을 두지 마세요. 미련을 두지 마세요. 왜냐면요, 그래 봤댔자 얘 안 살아나요. 그래서 어, 완전히 그냥 그 아이들은 이 지금 이 아이들 있잖아요. 이 아이들은 이건 포기를 해야 합니다. 포기를 하고 그래야지 마음에서 떠나보내야지. 아주 이거 보고 있으면 심란하거든요. 싹 없애시고 살 수 있는 아이들만 우리가 데리고, 왜냐면 어, 뭐 물론 이제 뭐 죽어가는 다육 살리기 해서 뭐 창을 잘라서 우리가 새 뿌리를 받고 이런 건 괜찮아요. 하지만 이미 뿌리가 썩어갖고 더 이상 소생 가능성이 없다. 그리고 물론 여기를 잘라서 내릴 수는 있어요. 여기를 잘라서 내릴 수는 있는데 요 자체가 어 이쁘네 이거. 얘, 얘, 어머, 얘 왜 갑자기 눈에 또 들어오지? 아까 제가 자를 때 밑에가 밑둥아리가 썩어서 그랬는데 이 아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우, 이게 이게 여기 보면은 아주 말짱해요 얘는. 그러면 제가 이 아이를 심어, 이 아이를 얘, 요거를 살리려고 했었거든요. 요렇게 한번 살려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한번 살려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망가, 완전히 망가진 애들 아까 하나 또 얻어 걸리긴 했지만 애들은 포기를 딱 하시고 아주 그냥 과감히 포기를 하십시오. 이 아이가 이제 봄 되면 노랗게 꽃을 펴줘요. 그러면 아주 기분이 째질 겁니다. 노란 꽃을 펴주고 이제, 이제 그 바깥에 있을 때는 나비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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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이 와요. 벌이. 봄에 벌이 오더라고. 예.
그만큼 향기가 좋은 거죠?
아니요, 향기보다는 모르겠어요. 이 꿀이 단지. 근데 벌한테 다음에 물어볼게요. 봄에. 그 안 물어봐갖고 잘 몰라요 그거는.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충분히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한 몸으로 돼갖고 목대가 이렇게 굵습니다. 이런 애들은 어, 살릴 가치가 있는 그런 아이이기 때문에 요렇게 다 다듬어서 다 다듬어서 필요 없는 거. 물론 지금 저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펜덴스지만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거예요. 그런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살리시는 게 좋다는 거죠. 보니까 뿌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 상, 일단은 뿌리 상태를 확인하신 다음에 살릴지 말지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빠꿈 이제 아주 가죠.
아, 예.
음. 그래서 보시면 저는 사실은 얘를 여기다 심어주려고 이 화분을 준비를 했었던 거거든요. 이렇게 심어주려고. 이렇게 심어주면 괜찮을까? 잠깐 볼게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또 빠글빠글 나와요. 봄 되면. 아니면 여기를 해줄까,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갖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아, 이게 더 낫겠네요. 빠꾸니 볼 때는 어때요? 아까 여기 있을 때하고 여기 있을 때하고 여기 있을 때 어느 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기나분이요.
기나분이 나아요? 우리 조피디는요?
저도 기나분이요.
이렇게, 이렇게 봐봐요. 자, 다시 한번 봐봐요. 어, 내가 물어보고 내가 대답하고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붙이고 장구치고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아무래도 보는 눈이 저만, 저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음. 근데 여러분들은 또 생각하실 때 어머 저 작은 게 낫겠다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 그래서 저는 그냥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할게요. 왜 물어봤냐고 또 하시겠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요 펜덴스는 영, 저, 영, 꽃을, 꽃을 보는 다육식물이기 때문에 어, 영양이 좀 많이 필요하겠죠. 식물에 따라서. 그리고 이 아이는 나무처럼 목질화되면서 크기 때문에 웃자람이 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음, 소생토로 지금 이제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생토로. 예.
화분이 작은 거는요, 굳이 도구 사용하시지 않아도 이렇게 핀셋으로도 충분히 흙을 다 채우실 수가 있어요. 우리, 우리 이거 있잖아요. 이거 영상 보시는 분이 이거 흙 흘린다고 되게 아까워하시거든. 내가 흘리지 말아야 되는데 조그만 걸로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지체가 되니까 이거 큰 걸로 하다 보니까 그냥 줄줄줄줄 새네. 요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거, 분갈이 때 가장 중요한 거, 어, 흙을 다 채워줘야 된다. 흙을 다 채워주지 않으면,
아니, 원래 평소에 삽목판 받쳐놓고 하시는데 저면통 이런 거 오늘은 안 받치고 하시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나이가 먹어서 늙어가지고요. 이제, 이제 주책을 떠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채웠습니다. 다 채웠습니다. 채우면 이제 마감토도 해야 되겠죠. 제가 이 화분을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또 심게 되네요. 봄이 기대가 되는 지금 펜덴스입니다.
향기가 엄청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제 기억에.
아, 그 향기가 났었나요? 나 향기를 못, 못 맡았거든요.
펜데스 자체의 향기가 굉장히 강해가지고 봄, 예, 봄 되면.
그래요? 아, 그랬어요? 나 왜, 왜 모르죠?
예. 글쎄요.
음, 글쎄, 우리 봄을 기대해 봐야겠네요.
<laughs>
우리 빠꾸니 기억하고 있는 게 정확한지. 그리고 요 끝이 빨개지면서 노란 꽃이 피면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요 펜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한테 우리 지난번 그 투표 결과 말씀드리면서 제가 지금 작업하려고 했던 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다마마였습니다.
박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